안녕하세요. 물고기 장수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팔월 오일 오늘의 생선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저희가 이제 목포 수협 현장에 갔을 때, 어, 갈치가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저희가 오늘, 어, 역시 자반고등어하고 갈치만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어, 갈치 같은 경우는 한띠 갈치로 준비했고요. 어, 저희 먼저 자반고등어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반고등어는 항상 보여드리는 중짜 사이즈의 삼십 센티미터 내외의, 어, 자반고등어입니다. 어, 이 금방 보여드린 대로 열 마리씩 이렇게 냉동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열 마리씩 이렇게 아이스박스에 포장해서 보내드리는데요. 어, 이게 뭐 좀 더 적은 양을 찾으시는 분들도 계신데, 어, 이게 소분이 안 돼요. 이 한 손씩 끼워서 열 마리를 이렇게 냉동을 시켜놨기 때문에 소분이 안 되는 점, 어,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 어, 지금 자반고등어 보시면 스무 손, 어, 사십 마리 들어있습니다. 총 한 상자에 사십 마리 들어서 십 점 오 킬로그램, 제조일이 이십이 년 칠월 이십일, 어, 이제 한 보름 정도 지났다 보이네요. 지난 거네요. 이제 제조일이 이제 보름 정도 됐습니다. 어, 깡깡 잘 얼어 있고요. 어, 손질해서 바로 급냉으로 했기 때문에, 어, 선도를 그대로 유지하고 있어요. 어, 서서히 얼어가는 그런 냉장고에서는 좀 선도가 떨어지기 때문에 별로 안 좋고요. 가정용 냉장고보다는 급냉으로 영하 오십 도, 사십 도, 오십 도 이상 되는, 어, 냉장고에서 급냉했습니다. 어, 다음은 한띠 먹갈치입니다. 지금 한띠 먹갈치는 삼 점 오 지, 삼 점 오 지 정도 나오는데요. 아래쪽은 또 삼 지 정도 나올 것 같아요. 제가 한번 뒤집어 볼게요. 아이고, 지금 무거워서 잘 안 뒤집어지는데 옆으로 살짝 비틀어서 제가 한번 엎어 보겠습니다. 네, 안쪽도 씨알이 참 좋네요. 지금 배 터진 것도 거의 없고, 어, 먹갈치는 특성상 그물로 잡기 때문에 배가 잘 터지는데, 어, 아래쪽도 지금 삼 지 정도 나오는데 배가 이렇게 조금씩 터진 것들도 있어요. 간혹가다 한, 한두 마리 있는데 <clears throat> 받아 보시면은, 어, 또 배가 많이 터질 수도 있습니다. 어, 먹갈치 특성상 자, 이제 여름 갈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어, 배가 약해요. 눈동자는 또 살아 있는데, 어, 그래도 배가 약하기 때문에 배가 좀 터질 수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이 정도 지금 두께 보이시나요? 어, 제주 은갈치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제주 은갈치는 이 정도 두께가 잘 나오진 않습니다. 그 옆으로만 많이 퍼지거든요. 무게를 한번 재봐 볼게요. 어, 고등어입니다. 고등어 열 마리의 무게는 이 점 팔이 킬로그램, 어, 이 점 팔 킬로그램 내 정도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은 한띠 먹갈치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한띠 먹갈치.
이십일 점 칠육 킬로그램. 어, 나무 무게를 제외하면은 이십 킬로그램 정도, 십구 점 칠 킬로그램 정도 나올 것 같아요. 십구 점 칠 킬로그램. 어, 전체적으로 제가 쟀을 때 이십 킬로그램 내외의 무게였고요. 어, 한 상자에 지금 육십이 마리 정도, 육십이 마리 정도 이렇게 들어있더라고요. 어, 육십오 마리보다는 적을 것 같아요. 육십에서 육십오 마리 내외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오늘도 신선한, 어, 먹갈치와 간고등어, 자반고등어. 자반고등어가 저희가 하루에 한 뭐 대여섯 상자씩 나가요. 이렇게 사십 마리씩 들어있는데, 어, 아주 인기 좋은 상품입니다. 어, 지금 빨리 주문 주시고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물고기 장수였습니다.